안녕하세요. 포테이토핸즈입니다. 오늘은 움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모히톡이라는 앱에 저희 남편 캐릭터로 어, 이모티콘을 만들어서 올렸던 것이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이모티콘으로 만들어서 어, 그런 마켓에 올려서 판매도 하실 수 있고 또 움짤로 카카오톡으로도 서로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이거는 제 그림 파일이고요. 먼저 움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타임라인이라는 윈도우 창을 띄우셔야 돼요. 그러면 타임라인이 이런 식으로 윈도우 창으로 열립니다. 밑에 보시면 처음에 디폴트 윈도우 창은 이런 식으로 생기셨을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밑에 있는 이 세, 네, 네모 세가, 세 개가 있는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프레임 창으로 열립니다. 네 개의 짤이고요. 저는 이거를 Forever 옵션으로 추출했기 때문에 멈추지 않고 네 개이지만 계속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출하실 때 Forever 옵션을 선택하시면 계속해서 움직이는 이모티콘이나 움짤로 추출이 가능하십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세 번만 루프가 돌게 하기도 있고 한 번만 돌게 하기도 있는데요. 세 번만을 선택하고 돌리면 이런 식으로 딱 세 번만 돕니다. 한 번만으로 설, 설정을 하고 once 옵션을 하면 딱 한 번만 돌겠죠? 근데 저는 네 컷만 계속 돌리기 때문에 네 컷으로 계속 여러 좀 긴 이모티콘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Forever 옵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저는 Forever 옵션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럼 새로운 artboard를 만들어서 한번 제가 다른 움짤 만드는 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백에 오백의 배경이 투명인 이런 캔버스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서 제가 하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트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리시고 이거를 정말 하트가 조금씩 커지는 효과가 나도록 할게요. 그래서 Create Video라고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아까 보던 창이 아닌데 옆에 있는 그 조그만 버튼을 누르면 이런 프레임 창으로 바뀝니다.
하트를 가운데 정렬로 맞춰주고 이 하트를 하나 더 레이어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하트를 그대로 그 위치에서 복사를 한 다음에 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고 두 번째 하트가 조금 더 커지도록 만들어 줄게요. 두 번째 프레임에서는 두 번째 레이어만 눈이 켜지도록 확인을 해주시고 얘를 크기를 백오나 백십, 한 백오 정도로 맞춰볼게요. 조금 커진 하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레임 일에서는 레이어 일만 보이고 프레임 이에서는 레이어 이만 보이겠죠? 그리고 프레임 삼에서는 세 번째 레이어만 보이도록 하고 얘의 크기를 백십으로 늘려줄게요. 백십 퍼센테이지로 늘린 다음에 네 번째 레이어는 네 번째 프레임에서만 보이도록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한 백이십 정도 늘려줄게요. 다시 한번 프레임을 설정을 하실 때 한 번씩 보셔야 될 게 이 프레임에서 몇, 몇 번째 레이어에 눈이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번째 프레임에는 네 번째 레이어가 켜지도록 활, 확인을 하고 재생을 누를게요. 지금 오 초로 되어 있어서 사실 이게 재생이 되고 있는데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영 점 이 초로 전부 다 바꿔주고 다시 재생을 누르면 하트가 점점 커지는 그런 연속 이미지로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움짤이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얘를 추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피엔지 파일이나 그런 걸로 추출을 하면은 멈춘 이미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미지로 만든 것들을 GIF, GIF 파일로 추출을 해야 돼요. 지금 다른 것도 네 컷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연속 이미지로 보일 수 있게끔 조금씩 조금씩 위치랑 크기를 변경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트처럼 이런 연속 이미지가 됩니다. 그러면 얘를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고 추출을 하실 때는 지금 예전 포토샵 버전은 아마 Save As 밑에 바로 Save As for Web이 있을 텐데 저는 지금 포토샵 이천이십 년 버전이어가지고 Save As를 눌러도 나오시지 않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파일에서 Export로 가셔야 합니다.
그러면 Save for Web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서 GIF 파일로 누르셔야지 움짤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미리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사이즈 조정은 여기서도 가능하시니까 조금 크게 만드셨다 싶으면 여기서 줄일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저는 옵션을 Forever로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데스크탑에 한번 GIF 파일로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장을 하신 다음에는 확인하시는 방법이 또 여러 방법이 있으실 텐데 저는 크롬 뷰어에다가 이렇게 넣어보거든요. 그러면은 제대로 지금 GIF 파일이 완성이 됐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타임라인 윈도우 창을 띄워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추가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고, 많은 프레임이 추가될수록 사실 더 자연스러운 연속적인 이미지가 완성이 되시겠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프레임 수가 많을수록 아무래도 더 완성도 있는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GIF 파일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포토샵으로 이렇게 GIF 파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해당 GIF 파일은 제가 하단에 더보기란에 추가를 해 놓을 테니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모히톡 들어가시면 제가 올린 남편의 캐릭터로 만든 이모티콘이 완성되어 올라가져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짤들을 만드셔서 한번 모히톡이라는 앱에 올리시고 수익도 창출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yours. With you.